안녕하세요. 조은날 하루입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계속되니까 저는 요즘 입맛도 없고 밥도 하기 귀찮은 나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감기까지 걸려서 몸도 마음도 많이 힘든 한 주였어요. 그래서 대부분 집에 있는 재료들로 간단히 음식을 만들어 먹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일주일 동안 잘 먹은 식단, 더운 여름에 여름 채소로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먹은 음식들 보여드릴게요. 저는 팥이나 키노아, 병아리콩 등을 삶아서 냉장 보관해두고 샐러드에 넣어 먹는데요. 오늘은 팥을 삶았어요. 한번 삶아버리고 냄비에 넉넉하게 물을 넣고 40분 정도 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삶은 팥은 밀폐 용기에 옮겨 담아서 밥이나 샐러드에 넣어서 잘 먹고 있어요. 저는 팥이 들어간 음식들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따뜻할 때 한 입 가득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거든요. 요즘 토마토 너무 맛있죠? 엄마표 토마토 매일 맛있게 잘 먹고 있고요. 단호박도 매일 쪄서 먹고 있답니다. 미니 밤 호박 보우짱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어느 날 아침은 굴비가 먹고 싶어서 굴비만 한 마리 쪄서 먹기도 했어요. 너무 맛있었던 굴비찜이었습니다. 큰 사이즈의 한살림 굴비는 짜지 않고 참 맛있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돼지갈비 1kg을 기름 다 제거해서 삶았고요. 고기만 건져서 다른 냄비에 옮겨 담아줍니다. 돼지갈비를 넣은 새우젓 찌개 만들어 볼게요. 새우젓 한 스푼 가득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도 넣고요. 다진 마늘이 떨어져서 편마늘 넣었습니다. 호박, 양파, 배추 등 집에 있는 채소 모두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두부도 넣어주세요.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대파 넣어 마무리합니다. 이 새우젓 찌개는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주는 것 같아요. 또 빠질 수 없는 여름 대표 채소죠. 저는 매일 가지와 함께 합니다. 그리고 된장찌개, 멸치 육수에 호박, 버섯, 양파, 두부만 넣어도 너무 맛있는 된장찌개가 되고요. 굳이 고기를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또 진짜 진짜 귀찮은 날의 점심은 친정엄마가 소금에 절여서 바로 먹을 수 있게 만들어주신 녹각오이, 밥 조금에 녹각오이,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고추장에 비벼 먹기도 했습니다. 보양식으로 닭백숙만 먹는 게 지겨울 때에는 대파 듬뿍 고춧가루 넣어서 기름에 볶아주고 닭뼈를 30분 정도 푹 끓여서 만든 육수도 넣어주고 닭고기도 넣어주세요. 말린 느타리 버섯이 있어서 넣었고요. 다진 마늘, 국간장으로 간을 합니다. 오전에 만들어두고 저녁에 먹으면 더 맛있는 닭개장입니다. 카레 만들어 볼게요. 친정엄마가 감자를 많이 주셔서 감자 소진을 위한 카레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양파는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서 볶아주고요. 볶아주세요. 나머지 과정은 특별할 거 하나 없어요. 보통 당근이나 브로콜리 등을 넣어서 카레를 만들어 먹는데 오늘의 카레는 감자 소진이 목적이기에 다른 부재료 없이 만들어 먹었습니다. 약간 압구정에 있는 하루 모밀집의 카레 느낌으로요. 아프고 나서는 카레에 고기를 잘 넣지 않아요. 고기 없어도 충분히 맛있는 카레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지덮밥 만들어 볼게요. 가지를 큼직하게 삐뚤빼뚤 썰어주세요. 가지는 익히면 숨이 많이 죽기 때문에 큼직하게 썰어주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썰어둔 가지는 볼에 옮겨 담아주고 양파 반 개 채 썰어주세요. 계란도 삶아주고요. 예열된 팬에 현미유를 두르고 기름 코팅을 해주세요. 팬을 예열하는 동안 소스 만들어 볼게요. 물과 간장 비율이 3대1이에요. 물 150ml에 간장 50ml 정도 넣으면 4인분 정도의 소스가 됩니다. 맛술도 조금 넣고요. 꿀도 약간 넣어서 단맛을 추가해주세요. 이제 기름 코팅까지 마친 스텐팬에 썰어둔 가지를 모두 넣어줍니다. 노릇하게 익혀주세요. 볶은 가지는 볼에 옮겨 담고 양파도 볶아줍니다.
볶은 양파도 옮겨주세요. 가지와 양파 볶은 팬에 만들어둔 소스를 모두 부어서 살짝만 끓여주세요. 이때 꽈리고추가 있다면 넣으시면 좋아요. 꽈리고추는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더라고요. 저는 없어서 청양고추 조금 넣어보았습니다. 밥 위에 볶은 양파를 올리고 볶은 가지도 올려줍니다. 삶은 달걀도 넣고요. 소스도 넣어주세요. 대파, 참깨 넣어 마무리합니다. 엄마표 반찬과 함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제철 음식이 보약이에요. 여름 채소 건강하고 맛있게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